일봉, 주봉, 월봉 중에서도 여러분들께 시세를 가장 빠르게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주봉 차트 분석을 통해 화끈한 수익 내드릴 주봉이 인사드립니다. 최근 카톡 사칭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런 불법 행위하지 않으니까 반드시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사월 삼십일 오후 한 시 오십이 분 지나는 시점인데 필옵틱스의 주가가 장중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바로 올라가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이거는 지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잠깐 아름다운 조정일 뿐인데 왜 그러냐 하면 이 소식은 다들 들으셨죠? 삼성전기에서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꺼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최근 흐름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열심히 준비해왔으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최근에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삼성 에스디아이 측에서 전고체 배터리 양산에 대한 이야기를 밝힙니다. 자, 그러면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양산 계획을 밝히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고, 마찬가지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도 에스디아이에서 양산 계획을 밝히니 주가가 한 차례 올랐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아주 미래적인 산업도 바로 눈앞까지 일정을 땡겨올 수 있는 기대감을 당겨와서 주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고, 따라서 필옵틱스 지금 이 자리에서 새로운 국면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지금 양봉이 나오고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어, 이거 마지막 기회인가? 팔아야겠다 라고 하는 이런 매물들이 출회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다. 갭 떨어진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기 투매에 동참하는 물량까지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하락을 주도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매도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매도는 저 위쪽에서 걱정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조금이라도 저 저렴하게 한 주라도 더 살 수 있는 타점 구간을 노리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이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지, 여러분들이 매도는 어느 가격에서 하는 게 좋을지, 지금 매수도 어, 내가 한 개라도 더 주워 담는 시점이 언제 담아야 되는 건지 어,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가장 먼저 이 종목을 어느 가격에서 잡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중요한 건 뭐죠? 왜 하필이면 유리기판 중에서도 왜 하필이면 필옵틱스냐, 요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스무 시간 넘게 일하던 걸 두 시간 만에 완료를 시켜주는 게 필옵틱스의 기술력이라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가가 오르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삼성전기에서 그러한 로드맵을 발표를 하고 그에 따라서 착착착착 일처리를 진행할 때 요 기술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을 단축시켜주고, 시간을 단축시켜준다라는 건 물량을 많이 뽑을 수 있다라는 거고, 이것은 즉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거고, 삼성 측에서는 이 필옵틱스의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 필옵틱스는 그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리기판 중에서도 필옵틱스를 고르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까지 내려왔을 때 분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삼십 분봉 차트 보이세요? 중요한 세력선 구간을 지지하고 아래 꼬리를 달아주죠. 여기에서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해서만 신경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요 매도는 영상 뒷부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우리가 지금 당장 요 종목을 매수하는 그 시점 어떻게 잡을지 주봉 차트를 보면 모두 아실 수 있는데, 요거 간단하게 요약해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너무 중요하니까 세력들이 어떤 방향으로 음봉을 떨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올릴 건지, 아니면 지금 이 자리에서 횡보 구간을 주다가 올릴 건지 주봉 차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챙기셔야 되는데, 간단한 예시 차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시 종목으로 초전도체로 세상을 공중에 띄워올린 신성델타테크 주봉 차트를 볼게요. 우리가 주봉 차트를 봐야 하는 이유, 세력들은 신호를 주면서 매집을 합니다. 집을 짓는 거죠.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땅을 파고 흔들리지 않게끔 기둥을 단단히 세웁니다. 같은 개념이죠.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천삼백 퍼센트짜리 집채만한 파도가 될지, 아니면 잠깐 일렁이는 너울이 될지 그게 정해지는 겁니다. 그 힌트는 주봉 차트에 여실히 드러나고요. 오백 퍼센트짜리 너울에서 파도를 탈지, 아니면 천삼백 퍼센트짜리 집채만한 파도를 탈지, 그 방법은 거래량과 세력 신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집채만한 파도를 골랐다면 백만 원이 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구분하지 못해서 세력이 집을 지을 준비조차도 안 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력이 어디에 집을 짓느냐라고 질문하시는 우리 선착순 삼백 분 구독자분께 백 퍼센트 무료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문자 전송을 드렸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신성델타테크 선착순 삼백 분께 주봉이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지금이 세력들이 집을 짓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라고 전달드렸죠. 여러분들도 집채만한 파도를 타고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이적인 수익 나도 챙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십시오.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집채만한 파도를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의 종목 바로 답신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여쭤보시더라고요. 아니 이게 너울일지 집채만한 파도일지 어떻게 아느냐. 여러분들 일봉 차트로 넘어가셔서 주봉이 주식인생 십 년이 그대로 녹아있는 흰둥이 지표를 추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어디가 세력들이 집채만한 파도를 만들고 있는 중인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칠월 이십사일 신성델타테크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만 삼천사백오십 원이라고 흰둥이 지표가 그대로 알려주죠. 이런 테마 종목에만 해당을 하는 거느냐? 최근 반도체 열풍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흰둥이 지표가 이렇게 등장을 해서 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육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세력들의 집채만한 파도를 만들고 있는 십이만 원이라는 평균 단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흰둥이 지표를 빼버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세력들이 언제 어떻게 파도를 만드는지, 이게 너울인지 집채만한 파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흰둥이 지표를 추가만 하더라도 우리가 언제 어디서 사야 할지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어, 그럼 이거 어디 아무데나 나오는 거 아니냐. 루닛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엄청난 역사적인 상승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곳에도 지표가 등장해 있지 않습니다. 흰둥이 지표가 마음에 안 드는, 제 기준이 아닌 파동은 반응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최근 바이오 열풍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갔던 알테오젠은 어떨까요? 역시나 그 어느 곳에도 등장하지 않고 딱 한 번 흰둥이 지표가 이월 십삼일 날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알테오젠에서 팔만 육천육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다고 정확하게 알려주죠. 역시나 저한테 세력들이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무엇이냐라고 여쭤보신 선착순 삼백 분께는 시월 이십육일 날 열 시 삼십 분 딱 한 종목, 주봉이의 흰동이 종목 에스케이 하이닉스 전달을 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알테오젠도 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열 시 삼십 분에 삼백 분께 전달드렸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열 시 삼십 분만 되면 세력들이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파도라고 두 글자만 주봉이 핸드폰 번호 칠사칠구에 오공일 다섯 번호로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그게 너울이 됐든 집채만한 파도가 되었든 열 시 삼십 분에 딱 한 종목을 전달드린다라는 겁니다. 왜 하필이면 열 시 삼십 분이냐? 여러분들 직장 생활 하시면서 사실 핸드폰 들여다보고 주식창 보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화장실에 가거나 점심시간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딱 적당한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더라고요. 오전 업무도 대략적으로 정리가 되고 그냥 여유롭게 있다가 점심시간에 아, 주봉이 문자 왔네 라고 하면서 아, 알테오젠이구나, 잡아야겠다, 이게 집채만한 파도였구나 라면서 부담 없이 종목에 진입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바닥부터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 받으신 삼백 분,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죠? 주봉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애쓴다라고 고맙다라고 이렇게 감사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딱 남기시면 바로 답신 전달드리고 있어요. 칠사칠구에 오공일 다섯 번호. 당장 한 달 뒤, 일 년 뒤, 이 년 뒤에 지금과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주식을 하고 있어야 하잖아요. 이제는 바닥 구간에서 종목을 잡고 집채만한 파도를 준비하는 종목에 들어가서 백만 원을 천삼백만 원으로 만드는 그런 매매 하셔야죠. 제가 유튜브를 하길 잘했다, 내가 오늘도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게끔 감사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봉이 더 열심히 영상 올릴 수 있게끔 힘 북돋아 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분들께 전달 드리는 거니까 집채만한 파도 공일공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여기다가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전부 여러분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신성델타테크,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 알테오젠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겁니다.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본론으로 돌아가서 중요한 핵심 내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주봉 차트를 통한 필옵틱스의 세력들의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겠죠. 자, 이 주봉 차트의 거래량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 얘네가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가져갈지, 주가를 어떻게 어디까지 들어올릴지를 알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중요한 내용을 여기까지 와서 담은 이유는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아무나 듣게끔 하고 싶지 않았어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신호를 잡아주면서 주가를 본격적으로 상승시키던 요 캔들하고 요 캔들 이렇게 두 개를 볼 거예요. 자, 보시면은 신호가 잡힌 캔들은요, 거래량이 어, 여러분들 삼천오백만 주가 터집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요, 이천이백만 주예요. 이천이백만 주. 유통 비율이 칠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은 천오백사십만 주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요 주봉 캔들에서 거래 회전이 두 바퀴가 조금 안 되게 일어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요 시점에 거래량이 터진 게 구천만 주예요. 아까 천오백사십만 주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 지금 거의 구천만 주가 터졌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요걸 바탕으로 매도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에는 거래 회전이 몇 바퀴가 일어났습니까? 여섯 바퀴가 일어났다. 자, 그러면 이때 두 바퀴로 주가 상승을 거의 한 세 배 정도 만들었죠. 그러면은 지금 거래 회전을 이 자리에서 몇 바퀴를 시킨 거라고요? 여섯 바퀴. 여섯 바퀴를 시켰으니까 아홉 배가 늘어나야 되느냐. 주가 상승 분량을 감안하면 이 자리에서 이제 세 배까지는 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상승 피로감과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물량까지 고려를 하면 세력들이 똑같이 이 비율을 사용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 대입했을 때는. 이게 거래량 분석을 해야 되는 이유고, 경험치가 많아야 여러분들이 고가에 제대로 매도를 하실 수 있는 이유예요. 스스로 하는 게 쉽지 않으신 분들은 어, 주봉이에게 연락하시면 정확하게 이 종목 대응하실 수 있게끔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따로 저한테 문자 연락 남기시고요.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예요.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필옵틱스 실시간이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목표가를 계산을 해보면 한 구만 원까지 목표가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개념이 됩니다. 근데 아, 지금 보시면은 아, 삼만 원에서 사만 원 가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데 아, 이거 진짜 구만 원 갈 수 있겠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실 거란 말이에요. 세력들도 실제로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바탕으로 목표가까지 주가를 가지고 올리기 때문에 사만 원을 올라가는 순간 주가를 들어 올리다가 어느 순간 빼버릴 거예요. 왜? 사만 원을 넘어가면 지금 가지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들의 생각이 야, 이건 계속 올라간다, 계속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바뀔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를 유혹하고 이용하려는 심리를 역이용을 해서 매도를 해야겠죠. 단순하게 우리가 구만 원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요 종목은 최근 종목들은 올라가다가 그대로 떨어지고 어, 돌파하고 이제 망한 줄 알았는데 다시금 역사적 신고가 랠리를 써주고 이런 종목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변동성이 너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윗꼬리 음봉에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필요성이 있는데 이걸 또 장중에 보면 양봉 형태를 띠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분하기가 힘드시단 말이에요. 간단하게 요거 여러분들이 장중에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필옵틱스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꼭 매도 잘 하셔서 여러분들 지갑 속에 돈 집어 넣으셔야 되니까, 그래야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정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볼게요. 진짜 바닥부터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에이아이의 열풍과 함께 보여줬던 정말 황제주인데요. 이 황제주 매도할 타점을 놓쳐서 천만 원 수익이던 거를 오백만 원 수익으로 바꾸고 이천만 원 수익이던 거를 다시 본전까지 돌리는 그런 구독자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진짜 너무 안타깝고 속상하더라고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왜 바닥에서 매수하셔가지고 기다리시는 건 잘하는데 왜 고점에서 팔아서 내 지갑에 돈 넣고 진짜 내 돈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고점에서 매도해야 할 때도 기다리고 계시는 걸까? 그래서 제 여러분들이 쉽게 고점을 판독하시라고 이렇게 주봉이의 고점 판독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추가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아, 이 지표가 등장을 하면 내가 제주반도체 이때 일월 이십오일 날 매도를 했어야 했구나 바로 아실 수 있죠. 여러분들도 이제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든지 간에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어쩌다 운 좋게 이렇게 제주반도체만 맞춘 게 아니라 신성델타테크 앞서서 소개드렸었는데 요것도 보시면 이번엔 약간 아깝죠. 최고점 머리 꼭대기는 못 잡았지만 그 다음에 어깨 라인에서 우리가 이 고점 판독 신호를 보고 매도할 수가 있었죠.
역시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주봉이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디가 고점이냐고 물어보시는, 내가 보유한 종목 고점이 어디냐고 질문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고점 판독 매도 알림 제주 반도체 일월 이십오일 열두 시 십일 분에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삼백 분 선착순께 전달을 드렸습니다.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종목별로 선착순 삼백 분까지만 딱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혹시 고점은 아닐까, 내가 샀는데 이거 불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공일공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이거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완성이라고 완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는 분들께는 매수 아무 때나 해도 됩니다. 수익의 완성은 매도예요. 어디서 매도하셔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그 종목 매도해야 할 자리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언제? 주봉의 고점 판독 지표가 나왔을 때. 마찬가지로 신성델타테크도 고점 판독 매도 알림 여러분들께 전달드렸죠. 내 종목이 급등하고 있을 때, 내 종목이 급등하다가 잠깐 움찔했을 때 이 종목이 정말 고점인지 최고점인지 아니면 앞으로도 올라갈 게 남았는지 이런 비상대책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놓고 있으셔야겠죠. 혹시라도 내가 일하고 있는 사이에, 내가 잠깐 빨래하고 집안일하고 있는 사이에 내가 가진 종목이 고점을 지나서 아래쪽으로 떨어져 버리는 건 아닐까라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들께 바라는 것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고했다라고 이렇게 두 글자 수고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감사한 주봉이 힘내라고, 주봉이 너 덕분에 힘 많이 났다고 유튜브 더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삼백 분께 여러분들 보유 종목 여기가 매도 자리인지 아닌지 신호가 나오는 순간, 그 순간 여러분께 지금 나오셔야 된다, 지금 재난 대피하셔야 한다 라고 알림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좋은 종목 잡으셨는데 매도까지 깔끔하게 하셔서 내가 최고점 어깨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잠깐 문자 연락하는 이십 초 투자로 천만 원 벌 거 삼백만 원 벌고 이천만 원 벌 거 오백만 원 버는 그런 칠백만 원, 천오백만 원의 손해 보는 경험하지 마시고 확실한 보험 들어주세요. 주식은 결국 고점에서 매도를 잘 하고 내 수익으로 챙기기 위한 작업입니다. 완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셔서 여러분들 걱정 없는 종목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저점부터 고점까지 주봉이가 옆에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들 옆에는 주봉이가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